이 팀이 보블 팀이에요. 이팀 보블이야. 한번 보세요, 진짜. 한 존재가 하는 거. 안 통하냐? 얘, 보블, 얘 보블이야. 잘봐 하는 거. 보블이라고 믿을 라니. 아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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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
오, yeah, let's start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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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뜰 수가 없어요. 보불도 안뜰 수가 없다고 얘 보불이야. 유명하네요. Nice pass, w i d open. Tazan, yes. Tapokunas are touchdown and a e r sir. a t i u Mopalais. Start, wide open. Wide open. And the same one e r s t h turnover. Yeah, nice pass. So 계로 꺾지 않으면 절대 안 돼요. 아, 붙었도안 쳤네. 와! 네가가 고블팀 이기고 있다고, 지금. 근데 왜? 고블이라고. 스탯이라고, 스탯. 대작년팀 13이라고, 13이. 13이라고, 13이. 이 팔고 있는 거야, 이런 팀은. 보세요. 이긴 하세요. 이렇게 팀이 잘 만든 거쌤 잘하잖아, 지금. 쌤 잘하니까 이기잖아. 자, 자, 보여주자고. 예, 나이스 패스! 나이스 패스! 저 패스 있잖아요. 도망팀 아니에요. 어, 그 어, 어, 아, 저 병친 새끼는 진짜. 도망친 <뭐리, 뭐리>, 아, 아. 아니라고, 이 사람. 재정레이팅 13이라고, 이 새끼야. 리들라인 아, 저또라인에 저거. Yeah, nice pass. 빨라. 빨라, 빨라 아, 와 해보자. 고나이자아 우와, 해보자. 여기고 있어요 모블팀 이기고있는 거야 지금. 나이스 패. 여기 지금 다 당황스러운 거야. 나 같은 스타를 안 만나봐가지고 어차피 뭐어드랑지다못 빠르지만 어드도지못가 퍼지만 당황스러운 거야 얘도. 막을 방법이 없거든요. 막을 방법이 없으니까 답답한 거야, 그냥. 왜 답한 거야, 가 많은데? 이드 아, 픈 와이드 오아 Yeah, nice pass. 나이스 nice oh, 저... 자자 like 보여주자고 Start. Yeah, nice pass. Slam. No. <laughs> nice 자, 됩니다. 한 조인째 넘파는데, 자, 자, 보여주자고. <laughs> wide open, wide open, come on team, i c e p a s wide open. 주리 sure yeah, nice 빨리! 자 Hurry up, man! 갑 보루트 바르는 거. 이게 보루트 바르는 거. 뭐 박제해줘야지 보글팀은 박제해줘야 돼 이런 거